봄엔 황사, 가뭄 같은 자연재해가, 여름에는 홍수, 폭염, 태풍 있고요. 가을에는 태풍이나 늦가을 한파, 겨울에는 폭설 한파 피해 입어요. 그 밖에도 화산 폭발, 지진, 해일 등 많고 많은 자연재해 존재하지요. 황사 피해 줄이려면 마스크 필수, 나무 심기 사업 등도 지원해야죠. 가뭄에는 댐이나 보저수지처럼 물을 저장할 수 있는 시설 필요해. 폭염으로 심한 더위 발생하면은 땀띠, 화상, 열사병도 걸릴 수 있죠. 태풍 오면 배수구를 점검하고요. 대피장소 비상연락 확인해야죠. 폭설 내려 도로에 눈 잔뜩 쌓이면 염화칼슘 소금으로 제설하지요. 자연재해 안전수칙 생활화하고 기상특보 재난예보 새겨들어요.